야, 놀자.
도도형제야 놀자. 도도형제 도연의 도율입니다.
야,
오늘은 먹방을 찍어보겠습니다. 버블스톰 팝핑보바 10개 들어가 있습니다.
<laughs> 자, 일단 따보세요. 따서 얌얌 해보세요.
오이 돌아 도와줄게 내가.
왠지 흘릴 것 같은데요.
자, 내가 도와줄게요.
좋은 생각.
맛있습니다. 그런데요.
이거 하다가 시간
따는데도 시간이 많이 걸리는군요.
줘보세요.
됐다. 됐다. 자, 무슨 맛인지 한번 먹어보세요. 이거 모양이 어때요? 어떻게 생겼어요?
동글동글합니다.
이거 개구리 알 같은데요. 먹었다. 맛이 어때요?
입에서
응,
칵 먹으면 안에서 잼 같은 게 툭 튀어나옵니다.
응, 응. 헉? 잼이 튀어나와?
잼 같은 게 튀어나옵니다.
잼 같은 게 튀어나와요? 무슨 맛이에요?
딸기.
딸기. 도연이는?
잘 모르겠어요. 이 과일이 처음 보는 거라서 잘 모르겠어요.
응. 맞아. 처음 보는 거라서 엄마도 잘 모르겠어요. 맛은 어떤가요? 들고 먹으세요. 맛있어요?
물 같은 건 과일 주스 같은데
응, 응,
이거는
응.
젤리 같지.
젤리같이?
잼이 튀어나오는 젤리 같습니다.
말캉말캉해요? 음. 친구들한테 이 음식을 권하고 싶어요? 응.
모르겠어요.
<laughs>
일단 맛이 좋습니다.
맛이 좋습니다.
근데요.
네.
입에서 터트리는 소리가 나요.
오, 터지는 소리가 나요.
풍선처럼.
오, 엄청나다. 국물도 마시고.
이 과일이 공 같은데요?
<laughs> Sorry. <laughs> 바꿔서 맛을 한번 보세요.
이게 여러 가지 맛이 있는데 딸기 맛?
응, 응, 응,
제가 먹고 있는 이거랑
응.